기적수업 학생용 연습서.
34과. 나는 이것 대신 평화를 볼 수 있다. 1. 오늘의 관념은 다른 방법으로 보게 될 때 나타날 상태를 설명한다. 마음의 평화는 명백히 내면의 일이다. 마음의 평화는 먼저 너의 생각에서 시작되어 밖으로 확장되어야 한다. 세상에 대한 평화로운 지각은 내 마음의 평화에서 비롯된다. 2. 오늘은 3회의 긴 연습이 필요하다. 아침과 저녁에 한 번씩 연습하고 나머지 한 번은 그 사이 언제라도 가장 준비가 잘 되었다고 여겨지는 때에 연습하기를 권한다. 오늘 연습은 눈을 감고 진행하라. 오늘 관념은 너의 내면 세계에 적용한다. 3. 긴 연습을 실시할 때는 약 5분간 마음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한다. 두려운 생각, 걱정되는 상황, 불쾌한 사람과 사건, 그 밖에 내가 품고 있는 사랑 없는 생각들을 살펴보라. 그 모두를 담담히 바라보고 마음에서 그런 생각들이 일어나는 것을 주시하면서 오늘의 관념을 천천히 반복하라. 그렇게 하나의 생각을 흘려보내고 다음 생각으로 넘어가라. 4. 구체적인 주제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개별적으로 적용하지 말고 느긋하게 이 관념을 계속해서 반복하라. 그러나 특별히 제외하는 것이 없도록 주의하라. 5. 짧은 적용을 자주 실시하며 마음의 평화가 조금이라도 흔들린다고 느껴질 때마다 실시하라. 오늘 연습은 하루 종일 유혹에서 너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목적이다. 구체적인 형태로 유혹이 일어나면 다음의 형식으로 연습하라. 나는 이 상황에서 지금 보는 것 대신 평화를 볼 수 있다. 6. 불안이나 우울 혹은 걱정과 같은 좀 더 일반적인 형태의 해로운 감정으로 마음의 평화가 흔들린다면 이 관념을 원래 형태로 사용하라.
오늘의 관념을 한번 적용하는 것으로는 마음이 바뀌지 않을 것 같은 특정한 정황에 처했다고 여겨지면 어느 정도 안도감이 들 때까지 몇 분 동안 이 관념을 반복하는데 전념하라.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자신에게 말한다면 도움이 될 것이다. 나는 불안, 우울, 걱정과 같은 느낌을 평화로 대체할 수 있다.